갓 나온 애호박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신바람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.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갓 나온 애호박 판매합니다. 저희 부모님이 정성 들여 기르고 수확하신 애호박 팔아요. 갓 나온 애호박들이라 달콤하고 맛이 아주 좋아요. 크기는 평균 이십에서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열 개 이상 구매 가능합니다. 당일 수확하여 택배 발송해드립니다. 애호박 특성상 만지기만 해도 상처가 생기기 때문에 참고 부탁드립니다. 판매가격 열 개 이상, 개당 이천오백 원, 스무 개 이상, 개당 이천백오십 원. 갓 나온 애호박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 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시골집넷에서 확인하세요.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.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계약재배 닷컴.